안녕하세요, 혜원입니다. 혜원의 논어 현대적 응용하기 열네 번째, 오늘은 제일 학이편 십삼 장 인데요. 먼저 읽어드린다면 유자왈 신근 어이 언가 복야라. 공근 공근 어뢰 원치욕 원치욕 야라. 인부실 기친 역가종야라. 이제 유자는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공자의 제자인데 논어에서 총 네 편의 얘기가 나온다 했잖아요. 그래서 이 오늘은 내용이 보니까 이런 내용이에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살다 보면 말하고 또 그래서 맨날 우리가 이 행동하는 데 있어서 공손을 한다 그러잖아요. 또 사람 살다 보면 또 이, 이 사귐을 하잖아요. 저, 저 사귄다 교제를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사람과 사람 사이, 사이에 어떤 지낼 때 말과, 즉 말이란 말은 결국 여기, 여기 나왔다시피 믿음, 즉 약속이라는 의미죠. 그렇죠? 우리가 사람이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약속도를 하잖아요. 그렇죠? 어, 그런 약속도 하고 또, 또 어떤 사람과의 관계에서 또 내가 행동을 보일 때도 있고, 그, 그와 같이 내가 약속과 행동과 그리고 그와 같이 그렇게 말과 약속하고 행동하고 또 사귈 때는 어떤 기준에서 하면 좋을까, 바로 그런 차원에서 어, 어, 유자는 말한 것 같아요. 먼저 해석해 드린다면 신, 즉 믿는다. 여기서는 믿는다는 말은 말을 하면 꼭 믿는다니까 약속이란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어, 주자도 이 신을 다른 말로 언약이라고 한 것 같아요. 언약, 즉 약속이라는 거예요. 약속. 약, 약속이 있다. 약속이 만약에 의, 의의 의로움의 근, 가까운 근자잖아요. 그죠? 의로움에 의롭다면, 의로움에 가깝다면 그 언, 말은, 약속은 가히 복, 다시 할 만하다. 약속을 다시 한다는 말은 뭐 다시 이, 뭐 한다는 말은 꼭 한 약속을 이행한다는 그런 의미잖아요. 그렇죠? 쉽게 말해서 나와 당신 간에 뭐 이런 약속을 했다 그러면 그 약속이 의롭다면, 의롭다면 반드시 지킬 필요가 있는 것이고, 어렵지, 의롭지 않다면 안 지켜도 된다. 바로 그런 얘기지 않을까요?
뭐 과거의 소설을 보면 뭐 베니스 상인을 보면 살론이 그 만약에 돈을 안 갚으면 뭐 살을 열 건을 베간다, 뭐 한 뭐 한 돈 얼마에 살을 얼마를 베간다, 그런 약속들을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과연 그런 내가 돈을 안 갚았다 해가지고 말 그대로 살 베가면 좀 그럴까요? 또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 있을 수 있잖아요. 뭐 아무리 친구 간에 좋은 약속이라 하더라도 그 약속이 만약에 그, 그런 뜻으로 생각하면 되겠죠. 뭐 누구를 살해를 한다든지, 야, 너 나랑 뭐 약속 안 지키면 누구를 한 방 때려도 좋다. 이, 그, 그렇게 했었을 경우, 그래 뭐 그래 하자 해도 막상 약속이 안 지킨 상황이 됐었을 때 과연 그렇게 때릴 수 있을까요? 바로 그런 말인 것 같아요. 그, 그 약속이 의, 의롭지 않지 않다면 지킬 필요 없는 것이고, 의롭다면 지켜라. 지킬 수 있다. 바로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그 다음 공근어예. 이 공자는 공선할 공자잖아요. 그렇죠? 그런 어떤 식의 요거는 말이고, 요거는 말이고, 요건 행동 같아. 그런 행동이 공선하다면, 그 공선이 뭐예요? 예에 가깝다면, 이 예절은 제가 지난번 말한 대로 절도가 있어야 된다 이거죠. 절도. 공선함이 만약에 에, 예절에 가깝다면, 절도가 있다면 공선. 그래서 너무 사람이 공선한데 뭐 공선함이 좋지만 너무 비굴할 정도로 공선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자기의 본색을, 본성을 잃을 수 있을 정도로 하면 안 되겠죠. 그렇죠? 그런 것이 잘 공선함이 절도에 가깝게 잘 컨트롤 돼야 된다면 치욕을 원 멀리 할 수 있다. 그렇죠. 뭐 우리가 사람이 행동하는 데 입장에 있어서 공손함도 절도가 있으면 다른 사람으로부터 야, 그 사람 참 공손하다고 말 듣지, 너무 과공비례를 그러잖아요. 우리가 에, 과공비례. 공손함이 너무 지나치면 비례, 예의가 아니다. 바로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역시 공자가 과공비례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뜻이 제자한테 다 넘어오니까 이런 식으로 표현된 것 같아요. 어, 공손함이 예절에 가까우면 그런 것들은 다 치욕으로부터 멀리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행동하는 입장에서 남들한테 에, 없이는 안 얘기하려면 아무리 좋은 거더라도 절대 있게 맞게끔 해야 되겠죠. 그렇죠? 그다음에 인부실 기친. 인은 아까 그러면 인한다라는 말은 인연이라 그러잖아요. 인은 뭐 옆에 또 인접할 수 있으니까 바로 그런 다른 말이죠. 교제. 교제함에 있어서 교제함에 있어서 불실기친, 그 친밀함을 잃지 않는다면 잊지 말라.
그, 그렇죠. 우리가 뭐, 이, 뭐, 우리가 사귀자 해놓고 중간에, 어, 어느 식으로 뭐 친밀함이 떨어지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지. 친밀함을 뺏지 아니하면, 잃지 아니한다면, 역가종, 그, 역가종야라. 종자는 마루종자라서 어뜸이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교제를 함에 있어서, 어, 친밀함을 잃지 말아야 최고지, 친밀함을 잃어버리면 끝이라는 거죠. 그렇죠? 음. 결국은 자, 요 해석을 해다 버리면 뭐 뭐라고 생각 드나요? 뭐, 에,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약속을 하거나 행동하거나 교제를 할 때 뭐를 염두에 둔다고요? 약속할 때는 의에 염두에 두고 의로움에 들어야 되고, 또 행동할 때는 항상 예절에 가깝게 행동해야 되고, 교제를 할 때는 이 친을 잃지 않도록 해야 된다. 쉽게 말해서 에, 이런 의미죠. 저 뭐냐면 시작할 때, 시작을 할 때 항상 끝을 생각을 하고, 어, 어떤 이 처음으로 시작할 때 참 신중히 잘하라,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말할 때도, 어, 그것이 지켜질 것인가 안, 지, 안 지킬 것인가, 또 행동을 할 때도 상대방으로부터 이렇게 치욕을 안 받, 안 받, 안 받으려면 어떻게 할 건가, 교제를 할 때도 상대방과 최고로 종을 하고 할 만한 하려면 우리는 어떤, 어떤 관계를 유지할 것인가. 바로 시작할 때 그 끝을 잘 생각을 하고 어떤 행동하라, 바로 그런 의미 같아요. 자, 이 혜원의 에, 현대적 차원에서 제가 행, 해석한다면, 저는 짧게 오늘은 이런 얘기를 하고, 어, 마련을 에, 하고 싶습니다. 그냥 뭐를 얘기를 하냐면, 이 모든 것은 이 세상에 내 앞에 어떤 상대가 만약에 이게 나다, 나다 했는데 상대가 이, 이런 사람이 나한테 무슨 일을 어떻게 한다. 내가 말을 했는데 상대방이 실천을 하지 않고, 내가 행동을 했는데 상대가 나를 치욕스럽게 한다거나, 나는 나는 상대하는데 상대가 나로부터 치면을 떠난다는 것은 나를 기준으로 이상 이렇게 했을 때 이 사람을 탓하지 말고 나를 한번 살펴보면 어떻겠냐라고 먼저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렇죠? 내 주위에 만약에 사람이 없다는 뜻은 그동안 내가 얼만큼 고집이 센지 한번 살펴보라는 거죠.
어른들 주위에 자꾸 사람이 모이고 부모 곁에 자식이 있다는 것은 그 부모는 고집 안 부리고 자식들의 생각을 받아주고 있는 거죠. 처음에는 우리가 뭐 자식이 클 때는 즉 이십 살까지는 부모가 의견이 많이 개입을 해도 되지만 스무 살 지나면 자식들 의견을 존중하고 그리고 또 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꾸 이십 대 지나면 그, 그 애들 말을 자꾸 들어줘야죠. 그래야 내 주위에 사람이 있는 거죠. 그렇죠? 에, 그것처럼 음, 모두 어떤 상황에 어떤 일이 있다는 뜻은 어떤 일이 있다는 것은 다 내 책임이지 이 상대의 책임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이런 행동을 한다면 아, 내가 그 사람한테 그렇게 행동을 했, 그렇게 했으니 내가 그렇게 상대가 그렇게 나에게 그렇게 행동을 하라고 내가 뭔가 말을 했던 안 했던 그런 풍 어떤 그런 지었던 그런 말이 있잖아요. 뭐 상담이 딱 인상 푹 쓴다 그러면 내가 뭐 뭐가 잘못한 잘못한 지 있네 싶어 하잖아, 그렇죠? 또 상대가 웃으면 아, 좋건 내가 그러잖아요. 다 이유가 그동안에 내가 그 사람한테 어떻게 했냐에 따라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내가 그 사람한테 잘못했으니 그 사람 화를 턱 줄 것이고 내가 평소에 좋은 인상을 지었으니 상대가 좋은 인상을 지은, 지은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현상을 두고 내가 기분이 나빴다면 우선 그 상대를 탓하지 말고 우선 나부터 한번 돌아보라는 거죠. 이, 그렇잖아요. 그 뭐, 어, 우리가 엘리베이터를 타든 길가를 가든 왜 그 사람이 나한테 인사를 안 했냐 하지 말고 내가 먼저 그 사람한테 인사를 해보면 당연히 상대를 반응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선 나를 먼저 한번 살펴보라. 바로 그런 얘기를 하고 싶네요. 그것처럼 우리가 뭐 약속을 하거나 행동을 하거나 교제를 할 때 내가 얼마만큼 약속할 때 그 약속이 의리에, 의에 가깝고 의에 가까웠냐, 또 행동을 하더라도 얼마만큼 내가 절도 있게 했느냐에 따라 교제를 하더라도 내가 얼마만큼 내가 친밀함을 잃지 않도록 내 스스로 노력을 했나 안 했나, 그것을 잘 살펴야 내 삶이 행복하고 그렇지 않겠나로 생각되어집니다. 혜원의 논어 현대적 응용하기, 오늘은 제일 학이편 <clears throat> 십삼 장에 대해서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